네, 안녕하세요. 안경잡이 개발자입니다. 자, 지난 시간엔 이렇게 자신의 웹사이트 안으로 유튜브나 네이버 TV 등의 동영상을 불러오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이제 Bootstrap에서 제공해주는 기본적인 embed responsive란 클래스를 이용해서 이렇게 불러오는 방법을 공부해 보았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공부할 건 바로 이 소스 코드인데요. 이제 이런 식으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특정한 강의에서 어떠한 언어를 알려주고 이렇게 동영상까지 보여주는 것을 구현을 해 보았는데요. 이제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아래쪽에 어떠한 소스 코드도 함께 보여줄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소스 코드를 보여주는 방법을 한번 공부해 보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웹사이트 안에서 어떠한 소스 코드를 보여주는 방법을 지금부터 설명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지난 시간까지 동영상을 불러오는 것까지 한번 구현을 했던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아래쪽에 한번 소스 코드가 들어가는 공간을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자, 소스 코드 작성하기입니다. 웹사이트 내에서 소스 코드를 보여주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가장 많이 사용되는 방법은 바로 이 pre 태그를 이용하는 건데요. 이 pre 태그를 이용하게 되면은 입력한 그대로 웹사이트 내에서 출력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즉 일반적으로 이제 소스 코드 안에는 뭐 C 언어 같은 경우는 이제 include standard io 해가지고 어떠한 괄호같이 이렇게 꺽쇠 같은 게 들어가는데요. 다만 이제 그게 HTML 문서에서도 이렇게 꺽쇠로 태그를 구분하기 때문에 그렇게 태그를 작성해 놓은 게 C 언어의 소스 코드인지 아니면은 HTML 문서의 태그 중 한 종류인 건지 이제 우리 웹 브라우저는 그걸 인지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pre 태그란 걸 이용해 가지고 pre 태그 안에 사용된 어떠한 내용들이 그대로 출력되도록 해서 이렇게 소스 코드 같은 거를 출력할 수 있도록 웹사이트 내에서 구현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한번 이제 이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는 건지 알려드리면서 한번 간단하게 소스 코드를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아래쪽에 넣어주는 건데요. 이렇게 Sublime Text를 실행하신 다음에 바로 다음과 같이 이제 여기다가 hr 태그 하나 넣어가지고 구분선을 지어주시고요. 이제 이 안에 div 클래스 한 다음에 row를 넣어줄게요. 이제 여기에다가 바로 다음과 같이 어떠한 설명을 넣어줄 수 있도록 합니다. 이렇게 첫 번째 뭐 이런 식으로 넣어가지고 저는 이제 이런 식으로 한번 간단하게 p 태그 안에 넣어 주었고요. 이제 한번 아래쪽에 소스 코드를 넣어 볼 건데요. 바로 이렇게 아래쪽에 pre라고 한 다음에 클래스 열어서 이렇게 pre scrollable이라고 넣어줍니다. 만약에 길다면 스크롤이 가능한 형태로 이렇게 pre 태그를 만들어 주겠다고 하는 거고요. 이제 이렇게 이 안에 소스 코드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넣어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제 제 강의에 사용되는 Hello World라는 코드를 한번 C 언어로 작성해서 이렇게 출력해 볼게요. 자, 이게 바로 C 언어로 Hello World를 출력하는 소스 코드인데요. 이제 이렇게 작성한 다음에 그대로 저장해 주신 다음에 한번 이렇게 새로 고침을 해주시면 이렇게 정상적으로 소스 코드가 출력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보시면 이제 이렇게 이 부분이 출력이 안 된 걸 알 수가 있죠. 지금 제가 입력한 건 바로 이렇게 standard IO를 이렇게 꺽쇠 안에 넣어가지고 이렇게 보여주라고 요구를 한 건데, 이제 이 HTML 문서 같은 경우는 태그를 각각 꺽쇠로 구분하기 때문에 이렇게 작성된 꺽쇠가 어떠한 pre 태그 안에 사용되는 소스 코드인 건지 아니면 하나의 태그 일종인 건지 알지를 못해요. 앞서 언급했던 거랑 똑같은 건데요. 이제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HTML에서는 어떠한 정해진 약속을 제공해 주는데요. 바로 이렇게 ampersand 한 다음에 LT를 입력해 주시면은 왼쪽 꺽쇠가 되는 거고요. 이제 이런 식으로 GT라고 넣어주시면은 이게 오른쪽 꺽쇠가 되는 겁니다. 이제 이렇게 해주게 되면은 HTML 문서 안에서는 이제 아, 지금 개발자가 입력한 게 태그가 아니라 단순히 이제 이렇게 꺽쇠를 말 그대로 출력하는 형태를 요구한 거였구나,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따라서 이제 이런 식으로 작성해 주셔야지 안정적으로 꺽쇠를 포함해서 어떠한 소스 코드를 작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한번 새로 고침을 해보시면 이제 이런 식으로 꺽쇠까지 함께 출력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또한 이제 이렇게 만약에 내용이 길어진다면 자동으로 스크롤바가 생기는 이런 형태로 pre 태그 안에 이렇게 소스 코드가 작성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pre 태그 같은 경우는 안에 입력된 내용이 그대로 출력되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특성을 정확하게 이해하시면서 적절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주 간단하게 소스 코드를 출력하고 소스 코드를 보여주는 방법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었는데요. 이렇게 pre 태그를 이용함으로써 안에 있는 내용이 그대로 어떠한 여과도 없이 출력될 수 있구나, 이제 이러한 것들 또한 이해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아무튼 이번 시간엔 이렇게 웹사이트 내에서 소스 코드를 출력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렇게 소스 코드가 들어가 있으니까 나름 이제 조금 그럴싸한 강의 홈페이지가 되었죠.